김해 구지봉 문화재보호구역 첫 정밀 발굴조사. 김해시는 가야사 이 단계 사업 구간인 구지봉 문화재보호구역의 정밀 발굴조사를 장마가 끝나면 바로 착수한다고 이십오 일 밝혔다. 이번 발굴조사는 이천이십삼 년 국가지정문화재 보수정비 총액 계상사업으로 추진하며 유월 시굴조사에서 확인된 청동기시대 생활유적 중 천육백오십 제곱미터 면적을 정밀 발굴조사로 전환한다. 국가사적인 구지봉 문화재 보호구역에 대한 학술 정밀 발굴조사는 이번이 처음이다. 시굴조사는 구지봉 서남쪽 구릉과 구서중학교 운동장을 대상으로 했으며 구서중학교 운동장에서 청동기시대 유물 포함층과 유구 인간의 활동에 의해 만들어진 움직일 수 없는 시설물과 확인됐다. 또 주열 나무기둥 구멍, 수열 아래로 파내려간 구덩이, 구사람이 만든 도랑, 청동기시대의 무문토기 민무늬토기들이 포함된 층 등이 확인됐다. 김해시는 이번 정밀발굴조사에서 시굴조사 시 확인된 유구의 정확한 성격과 시기를 먼저 밝히고 철거 예정지에 대한 발굴조사도 진행할 계획이다.